대한민국시도의회 운영위원장협의회 제9차 정기회 개회식을.
존경하는 전국시도의회 운영위원장님, 한국의 실리콘밸리인 판교 테크노밸리를 성공적으로 구축하여 IT 산업을 선도적으로 이끌고 대한민국의 기회 수도를 지향하는 경기도에서 후반기 제9차 정기회를 개최하게 됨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먼저 바쁘신 의정활동 중에도 제9차 정기회를 준비해 주신 경기도의회 김정영 운영위원장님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내빈으로 참석해 주신 존경하는 염종현 경기도의회 의장님, 김현곤 경기도 경제부지사님, 한근수 경기도 교육청 교육협력국장님, 김종석 경기도의회 사무처장님 이하 관계자분들을 비롯하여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아시다시피 지난 5월 대통령 주재로 2024년 국가재정전략회의가 있었습니다. 알뜰한 나라 살림, 민생을 따뜻하게라는 주제로 개최된 전략회의에서 국가의 존립과 직결된 저출생 극복, R&D에 대한 예비 타당성 조사 전면 폐지와 현장에 나가 어려운 분들의 목소리를 경청하고 이를 정책에 적극적으로 반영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우리 위원장님들의 역할 또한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지방의 살림이 알뜰하게 쓰이는지 감시하고 민생을 위한 예산은 적극 반영하는 등 지방의원으로서의 역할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지방자치 발전과 대한민국의 발전을 위해 여기 계신 위원장님들께서 많이 힘써주시기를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오늘 방문하신 이곳 수원은 기초자치단체 중 가장 인구가 많아 특례시로 지정된 곳이며 대한민국 성곽 건축사상 가장 독보적인 건축물이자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지정된 수원화성이 있는 곳입니다. 정조의 효심과